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용한티비 시청자 여러분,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. 2022년 임인년 1월 뱀띠 하면 조금 뭐라 그럴까, 사주에 좀 외로움도 있고 쓸쓸함도 있고, 근데 뱀띠 여러분 사주마다 다 다르지만 좋은 일도 많고 힘든 일도 다 누구나 있을 거예요. 근데 22년 범해니 뭐 다 화이팅 한번 하시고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22살 신사생 여러분, 뭐 초년은 막 그렇게 볼 게 없을 것 같아. 근데 공부도 해야 되고 군대도 가야 되고 뭐 취업도 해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. 무조건 막 다 공부하는 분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직장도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만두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이런 분들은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친구들 많이 사귀고 좀 주위를 많이 넓혀놨으면 좋겠어. 그래야지 이것도 친구들만의 재산입니다. 친구들도 재산이에요. 좋은 분 만나는 것도. 그리고 34세 기사생 여러분은 제가 봤을 때는 결혼하신 분은 조금 힘든 고비를 넘길 수 있어요. 임인년에 사니 안 사니까지 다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좀 슬기롭게 헤쳐나갔으면 좋겠고, 결혼하실 분은 하려고 맘먹는 분들은 있고, 직장을 다녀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, 뭐라 그럴까, 이 속이 뻥 뚫렸다고 해야 될까? 그런 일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46세 정사생 여러분, 그래도 성주운이 들어오고 하려고는 노력을 하는데 뜻처럼 맘처럼 안 되고, 또 코로나 때문에 힘이 드니까 자꾸 가려고 하는데 뒷걸음질 하게 되고, 가려고 하면 뒷걸음질을 하게 되는데, 그 뒷걸음질을 물러서시지 마시고 앞으로 직진하고 전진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58세 을사생 여러분, 작년에 운의 기운이 아직도 남아있고 1월에 운세를 봤을 때는 좀 힘든 고비도 있고 텔뜻텔뜻 하면서도 안 되는데, 올해 임인년해 2020년 임인년에는 그 일을 마무리를 그래도 넘어왔지만 그거를 다 마무리를 1월 달에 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70세 계사생 여러분, 그래도 하고자 하려고 하고 건강, 스트레스 뭐 이런 요런 쪽으로 좀 많이 받고 계시는데 몸관리, 건강검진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분들은 조금 그게 많이 스트레스가 오고, 지금 이 계사생 이분들을 점사를 보다 보니까 어지러워, 좀 시력이 안 좋고 빠질 것 같은데, 빈혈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어지러운 병이라고 해야 되나, 지금은 못 먹는 시절이 아닌데 너무 신경을 써서 많이 그런 것 같아요.
그러고 나니 힘내시고, 물론 나가는 삼재지만 그래도 또 힘들게 힘들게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임인년 2020년 임인년 해에는 다 최고가 됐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뱀띠 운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